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날이 따뜻해지면서 다양한 해산물과 조금은 생소한 해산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해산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출발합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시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처음으로 보이는 게 사이즈가 엄청 좋은 도화새우가 있네요. 딱 보니까 알을 가지고 있죠. 요거 한 박스에 9만원이라고 하는데 1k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뭐 한겨울이 제철이라고는 하지만 없어서 못 먹죠. 자, 그 옆쪽으로는 이제 끝물인 새조개가 들어있습니다. 까놓은 거죠. 이거 한 팩에 400g인데 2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근데 선도가 그닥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올해 아직 새조개를 안 드셔보신 분들은 가성비적으로 이런 거 샤브샤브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불도 한 봉 있네요. 5마리가 들어있는데 요게 10,000원이라 그래요. 개불은 지금이 산란기입니다. 일각에서는 산란기 때는 살밥이 얇아진다 그러는데 제가 먹어봤을 때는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회 드실 때 곁들이로 한 팩씩 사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녀석은 갯가재입니다. 지금 산란기 때라서 암컷들은 난소를 품고 있죠. 크게 별미입니다. 꽃게의 난소와 비슷한 맛을 내죠. 살의 맛은 가재라고 또 랍스터의 맛을 흉내를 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가슴팍에 왕자 같은 흰 문양이 있죠. 요게 있는 게 암컷입니다. 그리고 요게 없으면 수컷이겠죠. 키로에 10,000원씩인데 살아있지는 않지만 쪄먹어도 맛의 차이는 거의 없으니까요. 별미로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있으면 노량진에도 살아있는 게 나올 겁니다. 저는 이거 되게 좋아요. 한쪽으로는 한치라고 부르는 화살꼴뚜기도 있네요. 요거 10마리 한 박스가 10만원인데 상당히 비싸요. 그닥 추천드리지는 못하겠네요. 자, 이거는 아귀의 간입니다. 1kg씩 담겨져 있는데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요거 잘 손질해서 쪄먹으면은 녹진하고 부드러운 게 아주 맛있죠. 다음 보이는 게 불볼락입니다. 딱 봐도 횟감은 안 되고 구이감이나 해야 될 것 같아요. 키로당 12,000원인데 구이, 조림, 매운탕 모두 맛있는 녀석이죠. 그 옆쪽으로는 쪼꾸미 옥돔이 있어요. 정확히 몇 마리 들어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박스에 12만원이라고 합니다. 뭐 요거 재놨다가 간편하게 구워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녀석들은 횟감이 가능한 양식 전갱이입니다. 전갱이는 4월부터 7월까지 산란을 해요. 이 녀석들 양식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영양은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맛있는 녀석들이긴 하지만 적극 추천은 못 드리겠네요. 자, 이 녀석들은 왕우럭 조개죠. 근데 이 녀석들 죽은 거예요. 죽은 거 꺼내놓은 건데 이 녀석들은 살짝 데쳐서 먹는 거기 때문에 죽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거라고 보여요. 요새 제철이기도 하고 가격도 좋으니까 한 번씩 드셔보세요. 일본산 큰 가리비입니다. 1kg에 6, 7마리 들어가는데 키로에 2만원입니다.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왕우럭 조개 이렇게 산 것도 보이네요.
자, 한쪽으로는 좀 생소한 녀석이 보입니다. 이 녀석은 노랑볼락인데요. 주로 강원도 삼척 쪽에서 많이 잡힌다고 하네요. 동해 현지에서는 그렇게 어렵게 만날 수 있는 종은 아닌데요. 노량진에서는 흔치 않은 녀석들이죠. 더군다나 사이즈도 꽤 큰 편에 속하고요. 횟감이 가능한 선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배가 볼록한 거 보니까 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은 제가 자료를 찾아봐도 산란기다 뭐다 이런 게 정리된 자료가 없더라고요. 저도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을 내는지는 모르겠는데 볼락류들이 원체 맛있는 녀석들이니까요. 호기심이 강력하신 분들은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옆쪽으로는 우럭이 보입니다. 조피볼락. 이 녀석들 양식인데요. 배가 볼록볼록한 녀석들이 있어요. 이 녀석들은 확실한 산란기입니다. 키로에 15,000원인데 매운탕으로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우원유통입니다. C7 기둥 앞에 있죠. 자, 특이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보이는 게 돌돔입니다. 일본산이에요. 이 녀석들 키로당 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상당히 저렴하죠. 선어니까 당연히 횟감은 안되고 뭐 매운탕이나 구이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밑쪽으로는 자연산 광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꽤 튼실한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감성돔도 보이고 있어요. 이 녀석 역시 구이나 매운탕으로 즐기시면 될 듯합니다. 자, 이제 대구가 많이 보이고 있어요. 대구탕 끓이면 기가 막히는 거죠. 키로당 12,000원. 이 녀석들은 문치가자미인데요. 알이 빠진 녀석들도 있고 알이 찬 녀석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 녀석들은 어차피 구이나 조림, 탕으로 먹어야 되니까 기왕이면 알을 들은 거를 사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우원유통에서는 꾸준하게 갑오징어를 갖다 놓고 있어요. 3마리 들어있는 건 살짝 작은 편인데 48,000원이고요. 2마리 들어가는 사이즈가 살짝 큰데 30,000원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깊은 꼴 물레고등이죠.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고운띠 물레고등이 있어요. 둘 다 지금 제철이니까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남해 참문어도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키로당 26,000원입니다. 남해 참문어가 이제부터 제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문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드셔야 됩니다. 이 녀석들은 송어입니다. 3마리 한 박스가 28,000원인데 횟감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 녀석들은 바다에서 잡힌 거기 때문에 흙내가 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요거는 대삼치인데 오늘 많이 저렴해요.
예.
대삼치는 아무거나 키로에 10,000원까지 떨어졌다 보시면 되고요.
10,000원.
횟감 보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꿈채는 두 종류가 있어요. 요거는 통영 거, 얘는 목포 거인데 요거는 10마리가 한 짝에 40,000원 보시면 되고, 요거는 30마리예요. 구이용이고요. 요것도 한 짝에 요런 건 40,000원 보면 되고요. 갑오징어 5마리 들어있는 거 요건 한 짝에 지금 아무거나 40,000원 보면 돼요. 마리에 8,000원 꼴 보시면 되고요.
예.
문어는 종류가 4종류인가 3종류 들어있어요. 제일 큰 거 요거 하나는 60,000원 보시면 되고요. 요 이제 요 사이즈 얘랑 똑같아요. 요거는 한 마리가 지금 1.2kg 정도 나오는데요. 요건 한 마리 지금 요게 35,000원. 요 제일 작은 거 이게 한 700g 정도 나와요.
35,000원.
요게 한 마리가 지금 28,000원.
대구는 3마리가 한 짝에 지금 32,000원 보시면 되고요. 청어는 횟감되는 14마리가 요게 한 짝에 지금 25,000원까지 떨어졌고, 단새우는 한 짝에 지금 4만원 보시면 되고요.
예.
이거는 적가자미, 알가자미라 불러요. 10마리 제일 큰 사이즈 한 짝에 이런 거는 지금 35,000원까지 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알이 들어있다 보시면 되고요. 갈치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48마리가 들어있는 게 있고 64마리가 들어있는 게 있어요. 한 짝에 가격은 똑같아요. 4만원 보시면 되고요. 역시가 오늘은 좀 들어오긴 했는데 요거는 이제 500g짜리 B급이에요. 배 좀 터진 거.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지금 요 사이즈는 이게 얼마지? 이게 지금 16만원 보시면 되고요. 요 뒤에 있는 거는 700g짜리 A, B급인데 요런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지금 14만원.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우리 제일 작은 사이즈 14마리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한 짝에 지금 11만원. 이런 건 400g짜리 10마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12만원. 요거는 뭐냐면은 얘는 500g짜리 A, B급이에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16만 5천원, 5천 차이고요. 이런 거는 600g짜리 8마리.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17만원. 여기는 이제 1000g짜리 5마리 들어있는 거예요. 곰이 5kg. 요것도 17만원. 얘보다 크면은 4마리가 5kg인데 요것도 지금 17만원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우리 집에서 두 번째로 큰 놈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한 마리가 1800에서 1700g 정도. 이런 거는 지금 한 마리는 55,000원이고 원래 세 마리가 한 짝인데 가격 변한 거 보시면 되고요. 요게 우리 집에서 있는 것 중에는 제일 큰 놈들이죠. 한 마리가 2200g에서 2100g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건 한 마리가 지금 65,000원, 두 마리 한 짝은 13만원 보시면 됩니다.
65,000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골뱅이가 오늘 28,000원,
골뱅이 28,000원.
단새우가 오늘 4만원,
단새우 4만원. 오, 고등어 엄청 크네.
고등어가 5마리 25,000원,
5마리 25,000원.
문어가 키로에 3만원,
3만원.
연코돔 4마리가 25,000원,
4마리가 25,000원. 쭈꾸미
주꾸미가 한 판에 22,000원,
22,000원.
낙지도 22,000원,
낙지도 22,000원.
이면수가 8마리 32,000원,
12,000원.
고등어 패싸 이거 75,000원,
으아. 75,000원.
홍게 14,000원,
홍게 14,000원. 청어
청어가 청어 25,000원.
청어 25,000원, 이면수
이면수 2개 25,000원.
25,000원,
콜라 22,000원.
22,000원, 용가자미 35,000원.
가재미 10마리 35,000원. 이거 18,000원.
대구는요?
대구 25,000원.
25,000원.
물가재미 13,000원.
기름가자미
우럭 키로에 14,000원.
14,000원.
간재미 10마리 35,000원.
간재미 10마리 35,000원. 감사합니다. 띠리리. 안녕하십니까.
아, 나 이거 재고라서 진짜. 18,000원이요. 강원도에서 요거 내가 써놨죠.
이면수 18,000원.
내가 목이 지금 너무 아파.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어제 물건을 새우를 5짝을 주문을 해서 주소를 찍으라 그랬어, 여기로. 주소도 안 찍고 뭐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기름가자미 20마리 13,000원. 알이 좀 작습니다.
따지면서 팔아. 너무 좋죠, 씨알. 네, 이것도 이렇게 되게 좋아.
강원도 깊은골 물레고동 23,000원.
씨알도 크면서
통가자미 3만원 10마리짜리.
3만원, 10마리짜리.
알들이 꾸덕꾸덕 들어있습니다. 동해 생물대구, 이제는 남해대구보다 동해대구가 더 좋네요. 25,000원.
강원도, 저 생물 홍게는 너무 잘 살아있어. 잘 살아있어. 얘네들이 기절한 척을 하는데 엄청 잘 살아있어.
15,000원씩. 청어는 2만원씩.
2만원짜리 있고, 싼 것도 있어. 17,000원짜리 있어.
17,000원짜리도 있답니다.
17,000원짜리도 괜찮아. 내가 이거 그냥 여기다 이제 싸게.
아,
이것도 엄청 괜찮지. 이것도 강원도 거.
살짝 작구나.
살짝 작아.
병어 이제 먹어야죠. 이제는 먹어야 되는 병어.
그리고 요거 한 상자에 13,000원짜리도 있고.
횟감 2만원. 병어, 아, 저 조그만 것들은 13,000원.
이건 나갈 거고.
제주 황돔 3만원씩.
예.
이거 횟감입니다. 횟감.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이냐면 신림동에 5짝이, 이걸 알이 없잖아.
예.
신림동에 5짝이 가야 되는 건데 전화번호도 없고 주소도 몰라가지고 못 보낸 거야.
그래 재고가 된 거지. 이거 35,000원씩 그냥 팔아야 막 미치고.
35,000원씩 밑지고 판답니다.
자,
아기
아구 25,000원, 30,000원. 엄청 싸지?
25,000원, 30,000원. 또 싸지고 있네요.
엄청 싼 거야. 사이즈 괜찮아.
갈치.
갈치고기 35,000원.
아우, 요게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한 300g 안 나가네. 그리고 요거는 예,
요게 5마리짜리. 5마리, 이게 그러니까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인기가 최고 좋더라고. 물건이 항상.
제주 8만원,
요게 지금 80,000원, 저게 160,000원.
16만원,
8마리짜리 있고, 9마리짜리 있고, 10마리짜리 있고, 몽땅 몰아서 160,000원.
16만원. 안녕하십니까.
예. 가격 23,000원, 5kg.
23,000원.
예. 멍게는 시작 큰거 34,000원, 5kg.
씨알 큰 거 34,000원, 5kg 18,000원,
깜빡 18,000원. 홍합살 14,000원.
14,000원,
나리비는 2만원 고정 단가.
2만원 고정단가.
관자는 횟감종 11,000원.
관자는 횟감용 11,000원.
밥은 14,000원씩.
대맛조개
개조개는 64,000원, 15미. 자, 해삼, 참해삼, 34,000원.
34,000원,
예. 소라 14만원. 얘도 9만원.
9만원, 15만원.
얘는 15만원. 얘는 13만원.
가격이 조금씩 더
쭈꾸미 오늘 23,000원.
9만
예. 반갑습니다. 이거 죽은 거 기절된 거 65,000원, 3kg.
원,
자.
꼬막 6만원.
꼬막 65,000원. 얘 15만원, 국산.
활어는요?
활어 있어요.
쭈꾸미 활어 9만원.
9만원. 예, 지금 안 나왔네요. 수족관 나와가지고.
계속 오르네.
예, 푸꼬막 23,000원.
23,000원.
예.
감사합니다. 자, 제가 다시 마이크를 잡습니다. 자, 이곳은 C7 기둥 앞에 있는 대원수산입니다. 이 녀석들은 구이용 꼬지고기입니다. 키로에 8,000원인데요. 선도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네요. 구이나 튀김으로 아주 좋은 녀석이니까요. 보이면 한 번씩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대원수산의 시그니처 상품은 뭐니뭐니 해도 금태죠. 지금 보시는 금태 눈 볼 때는 한 마리에 600~700g 정도 나가는 건데요. 한 마리에 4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7월부터 10월까지가 산란기인데요. 지금부터 제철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도 있어요. 요거는 한 마리에 25,000원입니다. 자, 이제는 끝물인 학꽁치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한 마리에 3,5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아직은 살아있는 북쪽 분홍새우예요. 속초에서 통발로 잡은 녀석들인데 2kg 한 박스에 90,000원입니다. 알이 빠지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렇다고 맛이 심하게 빠지지는 않습니다. 저렴할 때 한 번씩 드셔보신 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 선어도매 쪽 점포들을 돌아다녀봤습니다. 어떻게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뭐 눌러야 되는지 아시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까지 빠이빠이.